사람을 꼭 전도하게 주시옵소서. 그리고 기도하고 딱 나왔는데 안개 속에 한 남자가 오는 거야. 이 여자 전도사가 와, 저건 오늘 전도 대상이다. 그리고 가까이 가보니까 그 안악산골의 그 유명한 깡패 김익두인 거야. 하나님, 다른 인간은 다 돼도 저 인간은 안 돼요. 그런데 성령님이 전도해라, 전도해라. 아니에요 주님, 저거 모든 마을 주민들이 비나이다 비나이다, 오늘 장서는 날 김익두 안 만나게 해주세요 이렇게 비는데 내가 저 사람 어떻게 전도하냐고 그랬더니 성령님이 전도하라는 거야. 전도. 안 돼요 하는데 발이 안 떨어져. 그래가지고 돌아서는데 김익두가 가까이 와니까 얼떨결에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이런 거예요. 여러분, 우리 저서 천구백팔십 년도만 봐도 그 이전까지만 해도 복음 전할 땐 예수 천국 복음, 그러니까 예수 천당 불신지옥 이거 갖고만 전도했어요. 그렇죠? 근데 요즘에 와서는 그게 없어졌어. 자꾸 이성적으로 사람을 설득하려고 그래. 성령님이 역사해 줘야 되는데 예수 천당 불신지옥만 해도 성령이 확 휘어잡았거든. 예수 믿으시오 그랬더니 김익두가 으악 하고 자빠진 게 아니야. 여자 전도사 멱살을 딱 잡더니 믿을 테니까 술이나 사라. 그래가지고 끌고 가서 술집에 주막집에 소리쳐가지고 주막집 주인 나오게 해가지고 거기다가 술을 이렇게 따르는 거예요. 술을. 술을 따르라, 빨리 따르라는 거예요. 술은 여자가 따라야 마시라고 전도사에게 술 따르라고 시키는 거야. 그 누가 볼까봐 얼른 탁 따라주면서 도망 나와버린 거예요. 그리고 예배당에 가가지고 성경책을 집어던지고 주님, 내가 뭐라고 그랬어요? 다른 인간은 다 돼도 저 인간은 안 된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왜 하나님 날들어 전도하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망신 망신 개망신 술 따르고 하나님 복도 좋고서 하나님 뭐가 그렇게 좋아서 날들어 술 따르게 했습니까? 그냥 울고불고 막 하는데 한편 김익두는 <laughs> 술 맞고 나오는데 속이 뜨거워 뒤집히는 거야 이게. 그래가지고 속이 아파갖고 나 죽는다고 논에 가서 떼굴떼굴 굴르고 물에 가서 굴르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우와 쌤통이다 김익두 뒤진다고. 그런데 이분이 죽어가면서 누굴 부르냐면 그 여자 전도사를 부르는 거야. 근데 교인이 그걸 보고 있다가 뛰어가가지고 전도사님 온다 보니까 웬 귀신이 거기 있어. 전도사님이 막 집어 던지고 나니까 머리가 산발이 돼가지고 막 울고불고 하니까 전도사님 전도사님 그게 아닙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뭐, 뭔데? 김익두가 지금 전도사님 찾고 있습니다. 다 죽어갑니다. 그러니까 그제서 그러면 그렇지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 아이고 세상에 이렇게 속알머리 없는 게 교인들이야. 어려우면 하나님 계세요 그러다가 잘 됐다 그러면 그러면 그렇지. 그리고 가보니까 김익두가 떼굴떼굴 굴르고 있어. 이분이 가서 기도해 주니까 속이 딱 가라앉고 살아난 거예요. 그때 김익두가 부고장을 씁니다. 김익두 죽었다고.
김익두 죽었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얼마나 할렐루야 놀렐루야 날렐루야 하는지. 잘 뒤졌다고 했는데 어느 날 시장 가니까 김익두가 살아있어. 아니 당신 죽었다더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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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에 김익두는 죽었고 새로 태어난 김익두는 살았습니다. 나중에 이분이 목사가 되죠. 사람들이 김익두가 얼마나 변화됐는가 보고 싶어서 기차를 타고 부흥회를 가는데 할아버지 하나가 긴 곤봉대를 대고 김익두 코에다가 하니까 김익두가 이렇게 칠 거 아니야. 그러면은 또 갖다 대고 또 갖다 대니까 일어나가지고 딴 역 칸으로 갔어. 그러니까 이 할아버지가 또 따라가. 따라가서 김익두 코 밑에다가 그러고 김익두가 참다가 화가 나가지고 벌떡 일어나더니 이 영감탱이가 으휴 내가 참는다. 그러니까 이 할아버지가 김익두 맞네. 변화때더니 아직 안 변했네. 그러니까 누구시냐고. 아니 김익두가 목사 돼서 변했다고 해서 내가 얼마나 변화됐나 보내라고 담배 연기를 펴봤지? 그랬더니 아유 할아버지 죄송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그 정도면 벌써 변한 거지. 만약에 옛날 김익두였으면 난 뼈도 못 추리고 죽었겠지. 여러분 이렇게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전도자예요. 한 번은 친구들이 김익두가 술 담배 끊고 변화됐다 하니까 친구들이 깡패들이 거꾸로 매달아서 막걸리를 들이부은 거예요. 코가 일로 와서 김익두가 참다 참다가 딱 일어나서 친구를 딱 멱살을 잡고 한 방 치면 뻗어. 그건 딱 치고서는 김익두가 때리려고 하다가 탁 던지면서 유명한 말을 남겼어요. 예수는 내가 믿고 수지는 네가 맞았다. 왜? 왜? 내가 예수만 안 믿었으면 넌 뼈도 못 추렸다 이거야. 그러니까 예수 믿고 나면 어, 여러분들 이렇게 변화돼서 뭐한 사람이냐? 전도자가 되는 거예요. 김익두 목사님 가는 곳마다 말이야 어마어마한 신유은사가 나타나는데 한 교회는 부흥회를 갔더니 한 사람이 팔이 턱에 붙어있는 사람이 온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설교를 하려고 보니까 김익두 목사님이 보니까 그 인간 때문에 신경 쓰여서 설교가 안 되는 거야. 그래서 통성기도를 시켜놓고 가서 기도를 했어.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게 탁 떨어졌으면 된대. 그대로야, 그대로. 그 기도하는 사이에 김익두 목사가 없어져 버렸어. 아무리 기도를 해도 안 나와. 그래서 담임 목사가 보니까 김익두 없어져 버렸어. 그래가지고 목사님이 지금 급하게 어디 간 것 같다고. 그래가지고 목사님이 대강 끝나고 내일 새벽에 보자고. 그 새벽에 교회, 그때는 순수하니까 다 왔어. 근데 그 김익두가 또 왔어. 산에서 기도하고 왔는데 여전히 이게 있어. 이게.
또 통성기도 했어. 그러니까 사람이 한 번 속지 두 번 속어? 전부 다 저 목사가 뭐 하는가 보자. 그러고 눈 뜨고 있으니까 욕을 욕을 하면서 눈 감으라고 눈 감으라고 다 눈 감고 내가 또 기도한 거예요. 기도하는데 이게 안 떨어져. 또 도망가 버렸어. 산에 가서 기도하고, 그리고 낮에 딱 들어와서 사람들 있는 데서 통성기도 합시다. 이게 여전히 있으니까 안 가. 사람들이 눈 감고 기도를 해도 전부 다 주여 하고 있지. 눈을 뜨고 하지 세 번은 안 속는 거야. 목사님이 내려가서 기도를 하는데 이게 툭 떨어진 거야. 사람들이 그걸 보고 우와 할렐루야 놀렐루야 날렐루야 하고 막 하니까 김익두 목사 딱 기도하고 와서 여러분 하나님이 살아계신 걸 보셨습니까? 봤습니다. 부흥회 이걸로 끝. 그리고 갔어. 왜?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여주면 된다 이거예요. 이번 부흥회도 성령의 나타남이 그런 역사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래서 뭐가 일어났냐? 우리나라의 신유 역사를 가장 강하게 했던 김익두, 그분이 전도도 하고, 그 다음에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오 절에 보면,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오 절에 보면 하나님 앞에 올 때는요 절대 빈손으로 오지 말라는 거야. 자, 끝부분을 볼까요? 내가 애굽으로 나왔음이니라 빈손으로 내게 보이지 말지니라. 하나님 앞에 올 때는 절대 빈손으로 오는 게 아니야. 이거 봤어? 헌금 얘기하니까 얼굴이 영하 이십팔 도로 떨어져. 기념비적인 삶을 살아야 돼. 옥합을 깨뜨린 여인처럼 자기의 모든 걸 다 드렸을 때 예수님이 뭐라고 그래요? 이 복음이 전해지는 곳마다 이 여인이 행한 일을 기억하게 하라. 기념이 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일생을 한번 사는 동안에 어떤 사람이냐? 기념비적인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모든 걸 위해서 다 드린다고 하지만 그게 어려운 거예요. 제가 강화에 가서 연합 집회를 하면서 여러분 주를 위해서 생명이라도 바칠 수 있어요 그랬더니 젊은 사람 하나가 두 손 들고 아멘 그러는 거야. 근데 야, 내가 너에게 생명은 하나밖에 없으니까 생명 드리겠다는 말은 못하겠다. 네가 가지고 있는 물질 다 드릴 수 있냐? 아멘 그래. 진짜냐? 아멘 그래. 집 드릴 수 있어? 아멘. 그러면 얼마짜리 집에 사냐? 집 없어요. 이야, 집이 없으니까 아멘 하는 거예요. 그러면 너 어떻게 살아? 세 삽니다. 그러면 전세금 드릴 수 있어? 아멘. 얼마짜리 사냐? 전세 안 삽니다. 돈이 없습니다. 그러면 뭐 살아? 월세 삽니다. 월세? 보증금 드릴 수 있어? 아멘. 얼마 보증금냐? 아닙니다. 없습니다. 그냥 월세만 냅니다. 내가 그래서 부자보다 가난한 자가 천국 가기 쉬운 거예요.
뭐든지 아멘이야. 뭐든지. 왜? 아무것도 없으니까. 걸릴 게 없어. 뭐든지 드려서 아멘. 집 드릴 수 있어? 집 가진 사람이 고민이지 집 없는 사람은 고민될 게 없어요. 하나님 앞에 여러분 이 고기 대야 같이 주님 앞에 올 때 좀 넉넉한 삶을 드릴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내가 몸이 병들어서도 몸을 드리세요. 주를 위해서 몸 드리면 하나님께서 다 들어주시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아니 우리 교회에서도 내가 우리 교인들 심방 가자 할 때 아, 바빠서 못 간다 그러면 알았어, 내가 앞으로 집사님 내 집에 모든 일이 한가하도록 기도할게. 목사님 무슨 소리? 아니 바빠서 주일 못한다며. 바빠서. 그럼 내가 한가하도록 기도해 주면 될 거 아니야. 아니에요 목사님, 시간 낼 테니까 그냥 그 기도는 하지 마세요. 그래. <laughs> 그렇게 바쁜 사람 심방대원 데리고 가면요 심방이 잘 돼요. 왜냐? 대표기도 시켜도 십오 초 이상 안 해. 하나님 목사님과 함께 심방 왔습니다. 목사님을 통해 주어지는 말씀이 그대로 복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와, 완전 녹음기요. 가는 데마다 그것만 해. 그래서 아니 딴 기도 좀 해봐 그러면 목사님이 다 할 텐데 내가 뭐 할 기도가 있어요. 그래. 그리고 딱 심방 끝나면 먹을 거 나오지. 먹을 거 나오면요 바쁜 사람이 빨리 먹어요. 몇 개 먹더니 목사님 계속 나올 텐데 그만 먹고 갑시다. 난 먹지도 않았어. 그런데 오해를 하기 쉬운데 심방대원이 서두르면 오해를 안 하더라고. 그래, 아유 이게 바빠서 충분히 대화하지 못하지만 말씀의 능력이니까 그 말씀 붙잡고 승리하세요. 그러면 목사님 바쁜데 시간 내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신발도 돌려놨기 때문에 그냥 가버리면 돼요. 아 근데 이 한가한 사람 심방대원 썼더니 왜 늦게 오냐, 좀 일찍 오지. 세월이 젖먹나요? 이러고 앉았어. 그리고 가서 이제 찬송한 다음에 대표기도 시켜봐요. 내가 할 기도 지가 다 하고 앉았어. 그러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오늘 우리 목사님과 함께 김 집사님 내 가정에 아버지 주여 주 하나님 아버지 주여 이렇게 심방할 수 있도록 아버지 주여 주 하나님 아버지 주여 허락해 주신 은혜를 아버지 주여 주 하나님 아버지 주여 감사합니다. 우리 김 집사님 아버지 주여 주 하나님 아버지 주여 하는 일 위에 주여 아버지 아버지 주여 그냥 넘치도록, 아니 한마디 하고 아버지 주여 주 하나님 아버지 주여 한마디 하고 아버지 주여 주 하나님 아버지 주여 아주 전진 후진 후진 전진 하면서 얼마나 길게 하는지. 그리고 심방 끝나고 나면 먹을 거 나오잖아요. 다 먹을 때까지 안 일어나.
그리고 세 가정 심방하고 나면 배가 포만이 돼가지고 아랫배에 가스가 차가지고 방구만 픽픽 끼니까 미안하니까 이 사람이 기도할 때 꼭 뒤꿈치로 어디를 틀어막어. 뒤꿈치로. 뒤꿈치로 어디를 틀어막고 있다가 이게 자세가 뒤틀리니까 이게 또또또또또또또 나오는데, 아니 무슨 방언을 하려면 입으로 방언이 터져야지 무슨 놈의 방언이 밑으로 나오냐고. 그러니까 심방대원들이 그 웃음을 참내라고 입술을 깨물고 온몸을 뒤틀고 아주 고문을 가해, 고문을 가해. 그리고 그 다음 가정 심방 가면, 심방하고 나면 점심이 나와요. 그렇게 먹고 밥을 또 먹어. 그래서 내가 집사님 어떻게 그렇게 밥이 들어가냐 했더니 밥 들어가는 위는 따로 있다네 또. 그리고 나서 그걸 먹고 나서 이제 그 다음 가정 심방 가잖아. 식곤증이 오는 거야. 식곤증이. 난 설교를 하는데 이건요 은혜스러운 거야. 그렇습니다. 지당한 줄 알아요. 이렇게 조는 거야. 어느 때 졸 때 보면 아니요, 틀렸어, 뭐 이렇게 졸아요. 어느 때 졸 때 또 이렇게 졸아. 놀래라, 이렇게 감격적으로 졸아. 그래서 내가 깨달은 게 심방도 한가한 사람 데리고 오면 안 되겠다. 덕이 안 됐다. 그러다 또 이게 졸다가 여기서 하수도가 터져. 참 희한해. 여자분들은 웃뚜껑이 덮으면 아랫뚜껑이 열리더라고만. 열려가지고 거기서 침까지 흘러. 남자가 침을 흘리면 이렇게 닦으면 돼. 근데 여자는 얼룩진다고 그걸 끌어올려. 끌어올려. 와, 그거 진짜. <coughs> 아유, 시간 없어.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자고. 헌신. 헌금도 중요하지만 내 몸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는 거. 여러분들이 이렇게 은혜의 자리에 헌신하는 거 하나님이 다 받으신다고요. 그래서 주를 위해 살려고 하면 병든 몸도 고쳐서 하나님이 쓰시더라고. 이제부터 하나님, 내가 고기 떼어가